대통령의 구속 연장 결정이 됐던 어제 공교롭게도 청와대에서는 세월호 문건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이 밤새 수사 의뢰서를 작성해가지고 음. 대검에 수사 의뢰서를 접수했다는 얘기가 들렸거든요.
그렇죠. 이게 요거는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첫째는 이게 그 세월호 사고 일지 있잖아요.
네.
이게 만약에 그 진실이 원래는 이게 아홉 시 삼십 분에 보고한 게 맞는데 나중에 그 박 대통령의 어떤 재판이나 이걸 위해서 이게 허위로 만들어서 육 개월 뒤에 만약에 열 시로 고쳤다. 이렇게 이게 진실이라면요.
네.
이거는 이게 제가 보기 허위 공문서 작성죄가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공문서는 사문서하고 달라서 무형위조, 즉 이게 내용만 허위라도 처벌합니다. 그, 그런 이제 범죄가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그 경위가 원래는 이게 아홉 시 반에 만들었는데 좀 더 이게 보완해서 실제는 열 시에 보고했기 때문에 열 시였다.
네.
이런 이제 경위를 봤으면 그럴 때는 또 허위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조사를 해봐야 되고요. 일단 이게 제가 앞에 경우는 허위 공문 작성이다.
네.
요걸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두 번째 그 지침 있잖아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그 국가 위기관리 기본 지침은 법적으로 이게 훈령이랍니다. 근데 이런 훈령은 원래는 이게 대통령의 지시하고 동격인데 행정규칙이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게 법제처나 이렇게 정식 절차를 거쳤는데 이 절차를 안 거치고 이게 줄을 빨간 걸로 줄을 꺼버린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다면 이게 제가 보기에는 아무런 이게 법적 효력이 안 생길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이게 줄을 쭉쭉 끈 거 가지고 공용수로 손괴다. 뭐 이 정도는 이게 보기 어려울 것 같고요. 또 이게 직권남용 혐의로 의뢰했는데 제가 보기에 이 부분도 상당히 다툼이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이게 제가 보는 시각으로는 위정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왜냐하면 지침이 효력이 없다면 그럼 이게 위기관리센터가 다르잖아요. 근데 국회에서 김기춘 실장이 다르게 증언했다면 오히려 이게 위정 문제, 또는 이게 박 대통령 탄핵 재판 있잖아요.
네.
항상 이게 형사나 탄핵은 징계잖아요. 형사나 징계 재판에서 증거를 갖다가 위조 변조하거나 은닉하면 이게 또 증거 위조죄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게 만약에 이걸 고쳐가지고 헌재에 냈다면 증거 위조나 위정 정도 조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청와대가 그 수사를 의뢰한 대상이 바로 김관진 전 안보실장과 뭐 이제 여러 가지 청와대 그 당시에 이제 핵심 인물들인데 이 부분이 다시 주목을 받는 게 특검에서도 세월호 그 당일의 그 대통령의 행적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하게 밝히지 못했었거든요.
네.
그 당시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 사건은 세월호 침몰 당일에 대통령의 행적에 관하여 국민적 의혹이 대두되고 있어 의혹 해소 차원에서 그 진상을 조사하게 된 것입니다. 세월호 침몰 당일이나 전날에 비선 진료나 시술을 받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네, 저 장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 특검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청와대 압수수색을 시도를 했지만 결국에 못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박영수 특별검사가 저렇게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사실은 저게 비선 진료나 시술 의혹이 있었고 그거를 확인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정말 국민들 입장에서 궁금했던 부분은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그 청와대가 제대로 적시에 그 대응을 했느냐라고 하는 부분도 관심사였기 때문에 사실은 청와대 압수수색이 중요했던 거 아니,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헌재 탄핵 심판 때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어떤 판단 기준 중에 하나였었잖아요.
네.
물론 이제 이게 법률적 위반이다 아니 위반은 아니라고 이제 판, 최종적으로 판단을 내렸고 일부 이제 보충 의견으로 나와서 보충 의견일 때는 대통령으로서 직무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는 지적들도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세월호 일곱 시간과 관련돼 있는 부분은 앞서 이제 법리적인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건 법리적인 차원의 문제를 뛰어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다 모든 국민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승객 오백 명이 타고 있는 배가 침몰해 가고 있다고 하는 보고를 받고 그 보고를 늦게 받은 것도 사실은 문제인데요. 제가 볼 때는 여덟 시 사십 분부터 급변침이 시작이 됐고 이미 일일구 센터에 아홉 시 전에 신고가 들어가고 기자한테까지 연락이 올 정도 수준이었는데 청와대에서 대통령한테 아홉 시 삼십 분에 보고했다고 하는 것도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동안에 열 시에 보고가 됐고 열 시 십오 분에 대통령이 구조 지시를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원래 아홉 시 삼십 분에 보고받은 것을 열 시로 뒤로 한 삼십 분 정도 늦췄다고 하는 행위는 이거는 만약에 지금 청와대가 공개했던 문건 내용대로라면 이건 대통령이 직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하는 명백한 증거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로 확인이 된다고 하는 거 전제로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컨트롤 타워가 청와대 아니냐라고 얘기하니까 청와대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하기 위해서 훈령을 만약에 바꿨다고 한다는 것도 아마 국민들이 생각하실 때에는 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거는 법리적인 문제를 떠나서 정치적인 도의적인 책임들을 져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검찰 수사는 별개로 하고요. 이 문건이 발견된 시점과 이 발표한 그 주체 대상을 놓고도 정치적으로 계속해서 논란이 일고 있거든요.
네.
임종석 비서실장입니다.
당시에 일 분 일 분의 중요성을 감안하면 참 생각이 많은 대목입니다. 가장 참담한 국정농단의 표본적인 사례라고 봐서 반드시 관련 진실을 밝히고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관련 사실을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할 예정입니다.
네, 세 시 삼십 분으로 기억을 합니다. 갑자기 임종석 비서실장이 직접 기자회견을 한다라고 해서 저희도 뉴스를 만드는 입장에서 보면 깜짝 놀랐었는데요.
네.
저게 과연 순수하게 저런 의도로 밝힌 건가라고 하는 물음표가 생겼었습니다.
그 저기 아마 이런 게 제가 알기로 그 다섯 번인가 청와대에 문건 공개된 게요.
네.
근데 꼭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증거가 나오니까 아마 이게 야권 일각에서는 좀 뭔가 이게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게 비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저는 이게 그 세월호 자체에 대한 수사 있잖아요.
네.
그게 바로 직무유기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직무유기라는 거는 어떤 이게 구체적인 위기 위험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직무를 방기하는, 하지 않는 이게 직무유기인데요. 예를 들어 이게 판례 보면 직무를 좀 불성실하게 하거나 또 이게 태만하게 하거나 이런 경우는 이게 직무유기가 안 돼요. 그럼 이게 세월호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이게 선장이 딱 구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안 했다.
이러면 이게 직무유기지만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좀 대응을 잘못했다. 정치적으로 이런 경우를 법적으로 이게 직무유기까지 보기는 좀 어려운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런 청와대의 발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 그 연장 여부에 좀 영향을 이렇게 별로 안 미쳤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게 안 미친 걸로 믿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판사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게 판단하면 되는데 그렇게 여론을 약간 완전히 무시는 못 하잖아요. 따라서 이게 여론전에서 뭐 전혀 안 미치다 일 퍼센트도 이렇게 장담 못 하겠죠.
네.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사실 이제 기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 청와대가 발표한 그 문건 자체가 일단 보면은 일단 반대편 측의 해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예를 들어 지금 청와대가 확정적 사실을 발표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저 문건을 작성했던 사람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삼십 분에 했다가 좀 더 보충하게 열 시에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자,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최종적 판단은 일단 검찰 수사를 통해서 검찰에서 소환을 해서 조사를 해서 이제 결과를 발표해야 되는데, 그럼 청와대에서 왜 비서실장이라는 자리, 예를 들어서 청와대에서 뭐 홍보수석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국민소통수석도 있고 대변인도 있는데 비서실장으로 한다면 정말 청와대를 총괄하고 바로 대통령의 뜻을 밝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임종석 실장이 저는 저런 걸 발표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 시점에서 예를 들어서 어 청와대에서 저렇게 수사를 요청하면 만약에 청와대에 수사를 요청받은 검찰이 어떤 결론을 낼 것이냐. 예를 들어 검찰이 조사를 해봤는데 어 이쪽에 작성했던 사람의 그 논리가 뭐 타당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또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며, 그때 그때 그러면 청와대가 바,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타격도 있을 수 있는데 왜 청와대가 비서실장까지 나서서 저런 것을 그냥 확정적인 사실인 양 발표하는 것인가? 저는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 의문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또 이 날짜가 예를 들어 청와대가 여러 가지 야당의 논란을 없애려면 사실 박 전 대통령 구속 그 연장 끝나고 난 다음 발표도 저는 큰 무리가 없다고 봅니다. 이게 지금 시간을 요하는 시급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왜 하필 그 하루 전에 발표를 해야 될 것이냐. 이, 이 문건이 발견된 건 이 주 전입니다.
네.
자, 그럼 이 주 전인데 왜 발표 날짜를 그럼 하루 전에 해서 왜 스스로 오해를 사는가? 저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만약에 청와대가 이 오해를 사지 않으려면 그 이후에 해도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임종석 비서실장이 한 것이나 예를 들어서 또 그리고 시점을 그날 택한 것 자체는 여러 가지 정치적 논란을 스스로가 야기시킨 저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 뭐 저도 간단하게 이제 뭐 지금 얘기를 하셨으니까 반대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 발표 타이밍과 관련해서 얘기를 한다면 청와대 일단 사실 확인을 하는 시간이라고 하는 기간이 필요했을 것이고, 만약에 이거를 청와대가 사실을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늦게 발표를 한다 그러면 그것 또한 정치적 논란의 소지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또 하나 확정적 사실이냐에 관한 부분인데 일부 보고 문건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조작해가지고 될 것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확정적 사실에 가깝기 때문에 청와대가 일단 발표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훈련 같은 경우에도 원래 당초에 있었던 훈련과 그 이후에 정부 각 부처에 내려준 훈령의 차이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가 이 안전행정부로 바뀌는 과정, 그 타이밍이라고 하는 시간이라는 게 있고 바뀐 사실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예를 들어서 반대편 주장을 들어가지고 발표해야 될 성격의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약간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네, 이 청와대에서 밝힌 세월호 문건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는 이게 단순히 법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정치적인 문제로까지 일파만파 확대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검찰의 몫이 됐습니다. 정말 보고 시점이 허위로 지금 조작이 됐는지 아니면은 이 국가 그 관리 지침을 갖다가 허-, 부적절한 절차에 의해서 고쳐졌는지는 저희가 검찰 수사 결과를 좀 지켜보고 차분하게 바라봐야 될 대목인 것 같습니다.